건망증, 소년 대장. 농 뿌름은 아버지와 배드민턴을 치려고 하였으나 공을 가져오지 않아서 칠수 없었습니다. 농뿌름은배가대아배마이농 뿌름은 꼬치를 사 먹으러 갔는데 지갑을 가져오지 않아서 먹는 것을 참아야 했습니다. 농้름은 서커스를 보려고 갔으나 표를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서 보는 것을 참아야만 했습니다. 농้อง름은 늦잠을 자서 서둘러 목욕을 하고 옷을 입고 학교에 갔습니다. 농 뿌름 뜰 사이 빠아남단자롱 그래서 펜티 입는 것을 잊어 버렸습니다. 레일 <농> 름농은 어머니와 시장에 갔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울었습니다. 농라매농이티 왜냐하면 어머니가 기다리라고 한 가게를 잃어 버렸습니다. เพ 해, คอย,ที่,ร้าน,ไห부름은 책을 어디다 두었는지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책을 반납한 기한을 놓쳐서 연체료를 물어야 했습니다. <름> 농부วาง,름은 학교에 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농 떨림. ไป.โรง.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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